안녕하세요, 하하랩입니다. 오늘은 이산화질소라는 기체를 발생시키고 활성탄으로 모두 다 없애는 반응을 할 것입니다. 기대가 되나요?
네!
먼저 필요한 물질들을 앞에 놓겠습니다.
네!
탄산나트륨,
탄산나트륨,
구리,
구리,
황산수소나트륨,
황산수소나트륨,
질산칼슘,
질산칼슘,
활성탄,
활성탄,
구멍 없는 마개,
구멍 없는 마개,
구멍 하나 있는 마개,
구멍 하나 있는 마개,
삼각 플라스크,
삼각 플라스크,
비커,
비커,
스푼,
스푼,
기체 모으는 장치,
기체 모으는 장치,
클립,
클립,
열 스티커,
열 스티커,
일회용 컵.
일회용 컵.
오늘은 준비물이 참 많네요.
네, 그러게요.
우와, 몇 개지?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유, 하윤아, 세아도.
자, 안경을 끼세요.
네.
보안경을 끼세요.
꼈습니다.
깼습니다.
다음으로는 장갑.
장갑.
한 손에 하나씩 끼세요.
네.
장갑 속에 입으로 공기를 불어넣으면 입 속에 있던 물기가 장갑 안으로 들어가서 오히려 더 끈적끈적하게 장갑이 잘 안 껴져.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그렇구나. 여러분도 꼭 주의하세요.
네.
봐. 지금 둘 다 안 도와주고도 다 잘했네, 그치?
네.
좋았어.
이렇게 껴주세요.
자, 이제 하윤이가 탄산 나트륨 뚜껑을 열어주세요. 누르면서, 항상 실험할 때 이런 병은 누르면서 여는 거야. 누르면서 돌려. 누르면서 돌리세요. 잘 안 돼? 누르면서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되면 부모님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반대, 반대. 그건 잠그는 방향이야. 됐어, 됐어. 됐지?
그 다음에 여기 왼손에 잡고, 자, 스푼 큰 쪽에다가,
왼손. 두 스푼.
여기다, 여기. 큰 스푼으로 살짝 통통통 치면은 가루가,
돈 넣어주세요. 조심하세요.
너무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이 위에서, 여기 위에서, 거기 위에서 이렇게 쓱 기울여. 위로 기울여봐. 기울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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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자, 한 번 붓고, 세 번 붓는 거야.
오? 소리가 좋다.
또.
두 번.
조금 앞에 와서 해볼까? 됐어, 스톱. 됐다. 자, 이건 이제 뚜껑 다시 닫으시고.
우와.
자, 얘는 미리 준비하는 거야, 미리.
떨어져도 되나요?
미리 준비한 거야, 일단. 이건 다음에 또 쓰게, 잠깐만.
응.
얘는 뚜껑 꽉 닫아서, 탄산 나트륨 다 쓴 거니까 이제 치우고.
네.
그 다음에 하은이는 뭘 하냐면은, 아까 기체 모으는 거 요거 있다고 했지?
네. 네.
그거 잡아봐.
네.
그거 잡고,
네.
구멍 한 개짜리 거기에다 통과시켜봐.
통과시켜보세요. 고슬 끼울 듯이.
통과시켰어? 됐어. 스톱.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꽂아봐.
어떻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빨대같이
이 삼각 플라스크에다 빨대같이 끼우는 거야.
끼워주세요.
아이고, 조심하는 거야, 조심하는 거야.
오!
밑에 잡고,
유리여서 그런가 봐요.
밑에 잡고,
유리니까 주의하세요.
네, 꼭 주의하세요.
자, 지금 여기 보면 빨대같이, 자, 호스 끝이 어디까지 왔니?
깨지면
아니, 여기 플라스크 안에, 삼각 플라스크 안에 어디까지?
여기까지. 땅까지.
바닥까지, 바닥까지.
아, 바닥까지.
너무 딱 붙으면 안 되고 바닥보다 살짝 높게 이 상태로 해놓고, 그 다음에 뭘 하냐면은 하윤이가 요거 구리 뚜껑을 한번 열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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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얘는 일단 잠깐 치워놓고 옆에다가
네. 누르면서 열어주세요. 오, 조심, 조심, 조심.
누르면서 열고, 하은이는 얘를 한번 이거 황산수소 나트륨 열고,
반대쪽으로. 누르면서 열어주세요. 잘 안 되면 부모님께 꼭 요청하세요.
자, 이거 하나 더 열어야 되니까 요건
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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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
핀 잠깐만.
네.
일단 핀으로,
자, 뚜껑 다 열었습니다.
그거 다 열었어?
핀으로 구멍을,
자, 아니 거기다 놓는 게 아니라 여기다 살짝 놓고, 그거 잘 잡아야 된다. 좀 이따가 잡아줘야 돼. 좀 이따가
핀을 받쳐서, 딱.
바닥에 놓고 해봐. 바닥에 놓고 잘 잡고 난 뒤 나 놓고 저걸로 해봐. 클립으로. 아직 덜 됐잖아. 바닥에 놓고 한 손을 잡으란 말이야. 그 하윤이가 한번 해봐. 눌렀어? 다 들어갔어?
그러다가
완전히 다 들어간 것 같아? 다 들어갔네.
네.
얘도 한번 해봐. 질산.
하인이 힘 세다.
눌렀어?
안 빠지네.
응. 한번 눌렀다가 뺐다가 여러 번 반복하는 거야. 옳지. 하얀 게 잘 들어간 거 보이지? 좋아.
네.
자, 이제 클립도 이번 시간에는 그럼 다 쓴 거야. 잠깐 빼줄게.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자, 누가 잡는 거 해볼래?
저요.
그럼 하은이 여기 딱 잡고, 꼭 바닥에 꽉 안 움직이게 잡아야 돼.
네.
자, 먼저 질산 칼슘 얘를 다 넣는 거야.
미끈미끈해.
다 넣어봐. 아니, 여기 구멍을 여기다 완전히 넣고 쭉쭉 잡아봐.
쪽쪽.
열심히 짜는 거야.
오.
힘차게. 안 나올 때까지 짜면 되는 거야. 야, 저거 손 끌지 마.
아, 네, 죄송합니다.
됐어?
몰라요.
또 잘했네. 하나도 안 나온다. 또. 자, 이거 질산 칼슘 끝났어.
다 쓴 건가요?
자, 이거. 너는 이거 막아줄래? 흰색 뚜껑?
어디에다가요? 이쪽.
막아두고. 자, 아빠 이거 잡아줄게. 또 넣어봐, 다. 다 넣어. 꾹꾹 짜서 다 넣어.
찍 소리가 난다.
됐어. 뚝 됐지? 자, 이제 하윤이가 많이 했으니까, 지금 여기 안에 몇 가지가 있을까?
언니가 해봐.
세 가지가 있는 거야. 그치?
네.
맨 처음에 원래 있던 통의 거, 그 다음에 초록색 병, 그 다음에 빨간색 병에 있던 것까지 다 들어간 거야. 그 다음에 하윤이가 밑에 잡아.
네, 대단해요.
바닥에서 안 움직이게 딱 잡아. 딱 잡아. 그 다음에 나무로 골고루 젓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렇게 섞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렇게 섞어봐.
하윤이 팔이 움직여. 잘 잡아줘. 고마워.
섞었니?
네, 그런데 여기
얘 다시 빼면 안 되지. 계속 열심히 섞어야지.
아, 죄송해요.
아빠가 한번 볼게. 자, 빼지 말고 가만 보자. 놔봐봐. 놔봐. 한번 확인을 해주는 거야. 골고루 잘 섞였나?
마법 사라진 것 같다, 근데.
자, 지금 여기 뭐가 막 묻어있지?
네.
응.
일단 뭐가 섞였다는 거야, 이렇게 골고루.
네.
자,
뭔가 많이 썩으면 액체가 되는군요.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요 뚜껑을 한번 닫아봐.
네.
이번에는 거기서 기체가 나온다고 했지?
기체가
꽉 닫았어?
꽉 꽉 닫아주세요.
됐지?
네.
닫았고, 그 다음에 뭘 하냐면은 저기 뾰족한 구멍 있잖아. 이거는 다른 뚜껑과 다르게 여기 위에 구멍이 나 있어.
뾰족하게. 네.
요거를 꽂아보세요. 자, 일단 여기 가운데 놓을 테니까 꽂아봐.
잘 꽂아주세요. 조심.
꽂았어?
안 꽂았어야지. 꽂아봐.
자, 꼽는 동안 하은이는 이 옆에 유리 비커에 여기 흰색 보이지?
네.
흰색?
네.
흰색 여기다가 요 스티커를 흰색 위쪽으로 좀 붙여봐.
네.
150까지 가려질 거야 아마. 잘 안 꽂아져, 하윤아?
잘 붙여볼게요.
네. 오, 꽂아준다, 꽂아준다.
보자.
잘.
병이 기울어지면 안 돼. 보자. 오, 잘했네. 아주 잘했네.
이렇게 되도록 한번 해보세요.
자, 얘들 사용했는 거는 일단 옆으로 뺄게.
이렇게 하면 되나요?
맞아. 이 열 스티커는 뜨거울 때는 노랗게 되고 다 식으면 다시 까맣게 되는 거야. 여기 열 스티커가 노란색을 띠면은 손으로 만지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요.
왜? 아직 뜨거우니까.
뜨거워서요. 손에 쥐어서 위험할 수
자, 그럼 여기다가 아빠가 뜨거운 물을 일단 넣어볼게.
네.
네.
진짜 열 스티커가 색깔이 변하나 안 변하나 잘 봐라.
네. 뜨거운 물. 오, 열기가 차.
자, 어디까지 넣냐면 한 100 정도까지 넣는 거야.
네. 완전 노래졌어요.
완전 노라졌어?
네, 그리고 열 표시가 나요.
열 표시가 나지. 하윤이도 보여줘야지. 보여?
응.
보이지? 아까는 그냥 새까맸잖아. 그지? 자, 이렇게 놓고, 자, 하윤이 중요한 작업을 한번 해봐.
신기해. 네.
이 병을 여기 위에다 띄워. 완전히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놔.
되지 않게.
됐어. 좋아. 그렇게 놔두는 거야. 그렇게 놔두고, 이제부터 뭘 보느냐. 이 병 안에 뭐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잘 보는 거야.
네.
자, 아주 천천히 이거 한 10분 정도로 관찰하라고 그러거든?
아주 집중적이게.
하윤이는 그걸 가만히 놔두면 돼. 뜨거우면 아까 섞었던 물질들이 더 빨리 반응을 해가지고 기체를 이렇게 이쪽으로 다 보내는 거야. 이쪽에 호스를 통해서.
이건 언제 나와요?
그거는 여기서 계속 기체가 이산화질소라는 기체가 나오는데 약간 갈색처럼 이렇게 색깔이 나거든? 노란색이나 갈색처럼.
네.
근데 그게 여기 안에 있는 물질이 다 없어질 때까지 계속 나와. 그 기체는 근데 별로 안 좋은 기체거든, 이산화질소라는 게. 그래서 그 기체가 더 이상 안 나오게 하려고 뚜껑 열어서 여기다가 뒤집어서 놓는 거야. 그러면은 반응이 끝나버려. 더 이상 가스가 안 나와.
그런데 병이 갈색인 것 같은데요?
왜냐면 지금 여기 회사에서 보여준 설명서를 보면 흰색 병이고 녹색 병이고 빨간색 병이고 갈색 병이고 다 병 색깔이 다르지.
아, 약간 빨간색이에요.
네.
그 설명서 글씨 몰라도 그림만 보고 하더라도 실험을 다 할 수 있단 말이야. 이거 너무 담그지 마.
그렇구나.
알겠어?
네.
그래서 뭐 미국이나 영국이나 영어를 할 줄 아는 아이들은 이런 거 태블릿만 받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실험 설명서 이렇게 딱 받쳐놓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보면서
보면서 한단 말이야.
그러면 더 쉽겠네요.
더 쉬울 수 있지. 자, 한번 보면서 하는 모습을 살짝 보여줄까?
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근데 플라스크 안에 색깔이 약간씩, 약간, 아주 약간 노르스름 갈색 같은 뭐 그런 색깔이 보이지, 그지?
노란. 네.
잠깐만, 만지지 말고 가만히 놔둬봐. 지금 이 가스는 아까 몸에 좋다고 했어?
네.
안 좋다고 했어?
안 좋다고 했어요.
안 좋다고 했어요.
지금 넣었는지 한 2분 정도 지났는데 아주 살짝 색깔이 보이지?
네.
네.
원래 기체는 눈에 안 보이는 거거든. 몇 가지 기체는 눈에 보이는 기체가 있단 말이야. 지금 여기에서 보기에는 엄청
그러면 이건 색깔이 있는 기체겠네요?
색깔이 있는 기체가 몇 가지 있어.
그럼 핑크색도 있겠네?
그럼 이 색깔이 있는 기체, 이거를 무슨 기체라고 하냐면은 이산화질소라고 하거든. 점점점 진해질 거야. 근데 얘는 물하고 만나면 어떻게 되냐면 비가 될 때 산성비라는 거 들어봤지. 산성비가 돼버려. 이런 게 공기 중에 떠다니고 있으면 바깥에. 그러면은 산성비라고 되는데 산성비가 뭐가 안 좋냐? 산성비를 맞으면 머리가 빠진대.
아, 비나 마찬가지겠네요.
그러니까 비가 날씨가 좋을 때 비는 괜찮은데 산성비가 내리면 맞으면 머리가 빠지는 거야. 대머리가 될 수도 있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동안 여기 색깔이 어떻게 됐어? 더 진해졌지?
네.
네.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계속 계속 하연이가 아까 말했는 대로 이 색깔이 있는 기체가 조금씩 조금씩 더 진해지는 거야. 더 많이 모이기 때문에. 이 기체 어디서 왔을까?
할게요. <laughs>
갈색 기체 이걸 어디서 왔을까?
여기 기체 여기 썩은 거요.
섞은 거에서 아까 뭐가 있었지?
빨대.
구리라는 가루 있었고, 구리는 원래 금속이거든.
네. 네.
그거 이제 가루로처럼 만든 거고, 아까 액체를 두 가지 넣었잖아.
네.
그 액체 두 가지하고 그렇게 서로서로 반응을 해가지고 뭐가 되냐면은 이산화질소라는 기체가 되는데, 기체는 부피가 점점점 커지거든.
이산화질소. 네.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야, 이렇게.
빨대처럼 이렇게.
왜냐면 기체는 밀어내니까 이렇게 밀어내서 이렇게 계속 모이는 거야, 이쪽으로. 지금
그러면 가스가 지금 모이고 있겠네요?
모이고 있지. 요거 아까 뭐라고 그랬지? 무슨 플라스크? 무슨 각형처럼 생겼어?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그러니까 삼각 플라스크라고 했지? 여기 삼각 플라스크 안에는 원래 깨끗한 공기가 있었지.
네.
네.
구멍 사이로 그 깨끗한 공기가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가고 여기에서 나오는 갈색 기체가 여기에 모이는 거야.
나쁜 기체가.
몸에 안 좋은 기체야. 그래서 이 실험을 할 때는 뭐가 중요하냐면 공기가 좀 잘 통하도록 저렇게 창문을 좀 열어놓고 해야 되는 거야.
뚜껑?
창문을 좀 열어놓고 하시면 좋겠어요?
아빠 미리 열어놨지. 그래서 처음에 특별히 말은 안 했지. 자, 잠깐만.
그렇구나.
여기 엄청 진해졌지, 색깔이.
색깔이 진해졌어요.
자, 기체가 여기 병에서 이렇게 호스 타고 여기까지 이렇게 모이는 거야. 점점점 진해지지.
네.
점점점 진해져.
자, 좀 이따 할 거를 설명해 줄게. 이 물이 아직 좀 많이 뜨겁거든?
네.
계속 반응이 되고 있단 말이야. 점점점 진해질 거야.
네.
그러면 좀 이따 아빠가 이제 반응을 그만하고 끝내봅시다 하면은 여기 병을 그대로 빼가지고 흰색 뚜껑을 잡아. 흰색 뚜껑을 잡고 호스를 빼고 흰색 뚜껑을 열고 난 뒤에 이 병을 아까 이거 여기 흰색 가루 집어넣었던 데 있잖아. 여기에 뒤집어 엎어버려. 뒤집어 엎으면 이 안에 병 안에 있던 게 다 여기 들어오겠지. 그러면서 얘는 이제 나쁜 기체를 더 이상 안 만들고 끝나버려 그냥.
네.
그거를 한번 해보자고. 지금 말하는 동안 점점점 진해지는 것 같아?
네.
여기 있는 기체가?
여러분도 그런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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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는
이렇게 엄청 노랗게 변해버렸어요.
노랗다기보단 약간 좀 갈색이야. 이게 더 진하게 모이면 갈색처럼 되거든?
그렇구나.
더 모이게 보자요.
지금 아빠 핸드폰 상에서는 지금 완전 갈색처럼 보이긴 해.
어디요? 어디요?
한번 와서 봐봐.
와서
우리 눈으로 보는 거랑 화면으로 보는 거랑 조금 다르지, 그치?
네.
아, 안녕.
그치?
자, 이제 하윤이 제자리 가고 이제 곧 끝내자.
네. 지금 끝내자요.
일단 제자리에 똑바로 잘 앉고, 자세가 중요해.
안고, 안고, 안고.
됐어? 너무 당기지 말고 하윤이 좀 밀어줘봐. 좋아, 좋아. 자, 이제 다시 손에 닿도록 약간 뒤로 밀고, 일단 아빠도 살짝 가까이 갈게.
네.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자, 살짝 가까이 왔어. 자, 이제 하윤이가 이 병을 빼봐. 병을 빼고, 그대로 빼고, 아빠 여기 잡아줄게.
병, 병, 병.
자, 병을 빼고, 자, 뜨거운 물은 옆에다 놓고, 호스를 빼봐.
호스를 빼봐.
뺐어? 그 다음 뚜껑 열고, 흰색 뚜껑 열고, 많이 뜨거워?
뜨거. 아우, 뜨거.
그럼 아빠가 할게.
아, 그리고 불래요, 내가.
뜨거운 건 아빠가 할게. 뜨거운데 어떻게 부을게? 자, 야, 여기 끝에 잡아.
내가 이쪽,
이렇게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잡고, 부어.
뜨거우니까 주의하세요.
됐어. 밑에 놔. 바닥에 놔. 넣고. 이렇게 가만히 놔두면 반응이 끝나버려. 이제 더 이상 안 나와. 나쁜 기체가. 화면에 보이게. 자, 이렇게 해놓으면, 자, 지금 살짝 보이게 해볼까? 뭐가 색깔이 약간 파라면서 뭐 그런 색이 있지?
아래 파란색이에요.
네.
그 파란색은 아까 구리 때문에 그런 거야.
몰라요.
나도 방울할래.
야, 거기, 잠깐만, 너무 가까이 와서 하지 마. 여기 지금 기체 나와. 그 나쁜 기체라는 그거 나와. 지금 또 다른 실험을 해보자.
고추장 같다.
자, 어떻게 하냐면, 자, 하윤이 얘 열어보세요.
아직 고추장인가?
이게 뭐냐면 활성탄이라고 하는 거야. 이거 아직 뜨거운 물이니까.
탄, 탄, 탄.
자, 이거는 옆으로 빼놓게.
열었어요.
그리고 반응이 끝난 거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얘는 이제 반응이 더 이상 안 나는 거야.
이거는 그냥 냅둬요.
자, 하은이 여기 밑에 바닥에 잡아.
네, 바닥에 잡았습니다.
그 다음 이거 열어.
어떻게 얘는
세게 열어. 그 다음에 열었어? 하윤이 여기 다 부어. 빨리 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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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어. 부어, 다 부어?
우와.
다 부었어? 됐어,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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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제 흔들어봐.
딴.
어때?
사라졌어요.
완전 사라졌어?
신기해.
보자. 완전 사라졌나 보자.
마술 같아.
완전 깨끗해졌네?
네.
엄청? 됐어, 이제 그만해봐. 이거 어디, 왜 사라졌지, 이거? 이거 그냥 가루잖아, 이거.
그러게요. 그냥 가는데 어떻게?
이거 활성탄이 뭐냐면, 나무 태우고 난 뒤에 까만색 숯처럼 되는 거 있잖아.
네.
새까만 거. 그거는 가루처럼 만들어 놓은 건데, 잠깐만. 걔만 넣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잠깐만요.
응? 됐어, 이제 그만 흔들어.
이거 문 열어줘.
아니, 문 열지 마, 아직은. 문 열면, 뚜껑 열면은 아무 냄새도 안 날 거야, 이제. 왜냐면 아까 그 갈색 기체가 없어졌으니까.
그렇구나.
어디로 갔을까, 근데? 어디로 갔을까?
이 검은 통에 들어있던
아까 이거 활성탄이라고 했죠.
활성탄이 공기랑 섞여가지고
얘가 먹어버린 거 아니야?
오? 하윤이가 진짜 비슷한 거 말했어, 오늘은.
그러면 그 활성탄산이 무거워가지고 공기를 먹어버린 게 아닐까요?
뭐냐면, 아까 이 활성탄이라는 거는 지금 눈으로 보기에는 가루처럼 생겼지, 그냥.
먹어버린 거야.
네.
근데 얘는 이 가루에도 우리 눈에 진짜 잘 안 보이는 엄청 조그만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 사이로 그 기체들이 다 들어간 거야.
네.
그렇구나.
그 기체들이 다 들어가서 거기 붙어 있는 거야.
잠깐만요.
하윤이가 말한 대로 먹어버린 것처럼 돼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활성탄이라는 게
네. 구멍으로 쏙 먹어버린.
구멍으로 쏙 들어가서 붙어버리는 거야.
네.
그렇게 붙어서 안 나와.
거미줄처럼 붙어버린.
그렇게 붙는 걸 보고 조금 어려운 말로 흡착이라고 하거든.
흡착.
흡착.
흑이
흡착. 쑥 들어가서 탁 달라붙는 거야.
<laughs> 쑥 들어가서 탁 달라붙는 거야.
그게 뭐라고?
아우.
흡.
착!
어떤 이런 기체가 이런 데다가 붙는 게 뭐라고?
착! 흡!
흡착.
착!
그래. 오늘은 그거만 알아도 엄청 잘한 거야. 자, 오늘은 그만 흔들고 자. 이제 맞춰야지. 자, 오늘은 이산화질소라는 거를 발생을 시켜가지고 활성탄에 흡착시키는 그런 실험을 하면서 이산화질소를 없애는 반응을 시켜봤습니다.
네.
자, 오늘 실험은 재밌었나요?
재밌었나요? 네!
얼마나 재밌었나요?
우주야!
우주?
우주만큼.
우주만큼, 땅만큼.
땅만큼! 우주는 끝이 없어요.
오케이. 오늘은 기체가 모이는 걸 기다리다 보니까 오래 기다렸는데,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실험으로 우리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어떤 실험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 자, 기대되나요?
네.
다음 시간도?
네!
다음에 만나요. 구독 꾹, 하트 꾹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